어우, 귀여워. 야, 이 히어로로서 친구를 괴롭히는 사람 용서할 수 없어요 했는데 죽였는데? 야, 얘도 인성 파탄자네. 어. 요번에 어, 또 신캐가 나올 모양인가 봅니다. 음. 아멜리아라는 캐릭터라고 하는데, 어. 야, 이게 보니까 어, 숨은 강자들 영웅이라고 하더군요. 숨은 강자들. 야, 숨은 강자들. 이 얼마 전에 로로가 나왔는데 또 숨은 강자들 영웅을 또 내놓으려고 하네, 하네요. 요번에 돈이 안 됐는지 또 숨은 강자들 영웅을 내놓으려고 합니다. 보통 이 뭐 세력별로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내놓는데 이렇게 특정한 영웅을 두 개를 내놓는 건 아주 오랜만에 보는 것 같은데. 어, 이, 이 친구가 어, 글로벌 세나의 숨은 강자들 영웅 중 한 명인 아멜리아. 지금 뭐 많은 분들께서 이 영웅이 나올 거라 유추를 하고 계십니다. 어, 또 역캐네. 씨. 날개 달린 역캐네요. 근데 왜 또 숨은 강자들을 내놓는지 어, 모르겠네요. 좀 다른 세력을 만들던가 그래야 되는데, 어, 육안, 어, 외관으로 봤을 때는 어, 얘는 에이씨. 자, 소심한 소녀 아멜리아 사성, 사이드킥 아멜리아, 어, 히어로 아멜리아, 어, 이 세계의 히어로 아멜리아. 아, 이 또 중이병이구만 이거. 얘. 어, 스킬은 굳이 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차피 뭐 국내로 넘어오면은 어, 스킬이 바뀌어서 나오겠죠. 어, 지금 여기는 마법형으로 되어 있는데 이것, 이것도 모르겠죠. 국내, 국내 이제 업데이트 되면은 또 어떻게 나올지 아무도 알 수 없어요. 예. 야, 또 이 세계의 히어로, 또 중이병이네요. 중이병. 이 <laughs> 참, 로로가 나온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또 신캐를 던지네. 숨은 강자들로. 어, 과연 어떤 포지션으로 나올지 궁금하네요. 결투장에서 사용될지 아니면은 피브이에서 사용될지. 어.
어, 보자. 이렇게 인게임을 딱 봤을 때는 얘는 가슴이 크네요. 어, 가슴이 큰 캐릭터들은 대체로 보면은, 어, 딜러로서는 그렇게, 어, 썩 좋지 못한데. 음. 아, 참. 원래 작은 고추가 맵다는 말이 있죠. 자, 뭐 저는 뭐 아무쪼록 다음 주에, 어, 이 캐릭터가 나올 거라, 어, 예상을, 예상을, 예상이 되네요. 어, 그럼 바로 또 다음 주에 이 신캐릭터가 나오면은 바로 뽑아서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Let it go, can't nobody go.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.